안녕하세요. 세차와 뱅갈고양이 채널 운영하는 부산 스팀보이 촬영지 김대홍입니다. 오늘 계속해서 제 차를 유리막 코팅 시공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, 일단 그 이거 이쪽 부분 항상 차의 형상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. 형태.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랜드 티지가 여기는 평면인데 여기는 굴곡이 됐죠. 이런 경우는 굉장히 좀 신경을 더 써야 됩니다. 왜냐하면 물길이죠, 물길. 여기가 물이 흘러내려서 물길이에요, 물길. 그리고 먼지가 또 쌓이기 쉽고, 차종에 따라서 이런 경우가 있으면 여기를 또 신경 써서 더 바릅니다. 유리막 코팅. 지금 아까 발라놨는데 닦아 보겠습니다. 닦을 때도 힘을 너무 줄 필요 없고 그냥 도핑 타올 느낌대로 천천히 닦으면 됩니다. 아까 말한 대로 시간이 약이다. 시간 흐르는 대로 이렇게 닦습니다. 굳이 이렇게 막 빡빡빡빡 이렇게 닦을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이게 겹쳐 있는 코팅층을 필요 없는 건 닦아내고 안에 남아있는 잔사들 다시 한 번씩 말끔하게 닦아줍니다. 그리고 주의하실 점, 자, 지금 제가 이쪽 면으로 닦았어요. 그런데 이걸 모르고 다른 면에 작업할 때 기억을 못해 또 닦습니다. 그러면 이 부분에 박힌 미세한 유리막 코팅 알갱이를, 알갱이 때문에 기스가 나니까 면을 잘 기억을 하시고 제때제때 뒤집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개중에 제가 어떤 유명하신 detailer 분한테 달린 댓글을 봤는데, 어, 유리막 코팅 사용한 타올은 어떻게 하시나요? 재사용하시나요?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유리막 코팅 시공비를 수십만 원을 받는데 이거 몇천 원도 안 하는, 몇천 원짜리를 또 쓰고 또 쓰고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이게 고객님들이 잘 생각하셔야 될 게, 내 차를 맡길 곳에 대한 작업 환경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지금도 제 주변에 세차를 오래 하시는 그런 작업장에 보면 쉽게 말해서, 아, 이게 딱 좋네. 이 집에 사용하는 이런 수건, 요즘 뭐 모텔 수건 이런 것들 어디서 가져와서 계속 차를 닦는데, 저 수건이 굳어지면 수건에 올 있죠, 올. 매수 매수한 올이 굉장히 날카로워집니다. 그게 이제 차 기스를 내는 거고, 그리고 여기 또 한 가지 예를 제가 드리면, 우리 쉽게 말해서 사용하는 뭐 차에 하나씩 다 가지고 있죠.
이 타올, 그렇죠? 드라잉 타올, 뭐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에 뭐 구백. 이게 이제 사 년 전에 이십 장 정도 이렇게 개업할 때 사용한 건데 이거는 거의 사용을 안 합니다. 왜냐하면 여기 올 자체가 굉장히 많이 서요, 이렇게. 그러다 보니까 좋은 이렇게 면만 있는 게 아니고 나쁜 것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요즘은 양면 드라잉 타올, 그리고 어느 정도 사용하면 새 차와 연식 있는 차를 세차할 때 구분해서 사용을 합니다. 이게 마찬가지로 이것도 좀 새로 깨끗하게 작업이 된 곳이기 때문에 부드럽게 힘 빼고 힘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작업이 이렇게 끝났습니다. 어, 끝났으니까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광택을 한 부분은 딱 여기까지, 여기 굴곡진 여기까지만, 밑으로는 안 했습니다. 이 광택도 뭐 하다 보면 익숙해졌을 때 뭐 쉽게 쉽게 한다 생각하는데 이게 또 신경 써서 작업할 때는 피곤한 작업입니다. 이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이제 이게 그래핀 코팅, 이게 그래핀이란 소재가 그래파이트, 이게 뭐 군사 무기, 방탄조끼, 그리고 굉장히 그 벌집 모양은 격자형 구조로서 이게 모든 산업 쪽에 많이 적용되는 재질입니다. 이게 뭐 이론상엔 여기에 육각형 벌집 모양이 그런 형상이 덮인다. 근데 뭐 그건 뭐 제가 과학자가 아니라서 모르겠고 화학자들도 반발이 많았었는데 내 차에 알맞은 관리제를 그냥 사용하면 됩니다. 세차 잘 하시고, 오늘은 이렇게 이천칠 년식 그랜저 티지 친구가 준 제 차, 운행도 많이 하지 않는데 가끔씩 이렇게 닦는 맛에 삽니다. 이렇게 세차장 주인이, 스팀보이 차량점 세차장 주인이 검은색 차량을 관리하는 방법, 광택에서 유리막 코팅까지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. 주말이 끝나는데 또 한 주 잘 보내시고, 그 날씨가 또 많이 쌀쌀해지고 추워졌는데 그 뉴스에 안 좋은 소식들이 있습니다. 어, 고인의 명복을 빌고 항상 안전하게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하게 또 좋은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